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분위기가 어때요? 거의 축제 분위기 아니에요?
어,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, 아, 여기 팔사 타입 너무 괜찮네 막 이런 얘기하는 거.
거의 워터밤 같은 그런 느낌.
<laughs> 권은비 어딨어요?
왜요? 네?
<laughs> 권은비 어딨냐고요? <laughs> 워터밤이라는데.
와, 어, 놀이터 저 무슨 돌아가는 것도 있고 괜찮네.
아니 근데 저는 이 입구가 마음에 들어요. 음, 입, 그러니까 뭔가 이쁘게 되어 있고, 그리고 아까 동마다 다르긴 한데 보면 층, 이렇게 층고가 높게 돼 있으니까 확실히.
아, 입, 입, 입구가 뭔가 좀 입구다운 웅장함.
네.
이쪽으로 가면 산책로가 나오고 또 저기로 가면 또 단지로 또 이어지는.
아, 아, 여기가 아까 그 폭포 가 맞네요, 여기는.
맞죠?
네.
진정한 워터밤이 여기 있습니다.
이야.
<laughs>
<laughs> 들어, 아, 들어가면 안 되네.
어때요? 네, 물에 들어가면 안, 되, 안 된다고 되어 있잖아요.
아, 아쉽다.
누가 들어갑니까, 여기?
그러니까 약간 계곡처럼 살짝 수박 넣고.
이 타입은 또 입구부터 제가 보여드릴게요.
네.
자, 이쪽에 양쪽으로 신발장, 네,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겠죠?
음, 네. 네. 똑같네요, 이거는.
그리고 네, 보통 저희가 이제 팔십사 에이 타입, 오십구 에이 타입은 들어가자마자 우측에 화장실이 있었는데 여기는 이제 벽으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바로 첫 번째 방이 나옵니다.
에이비 타입. 음, 맞아요. 네. 저 이거 근데 귀여운 거 발견했어요.
뭔데요?
이거 <laughs> 하트로.
근데요? 아, 맞네요.
귀엽죠?
아,
음, 입주 축하한다는 마음을 담아서.
맞죠. 젊은 분들의 취향을 담았습니다, 저쪽에.
네.
그리고 제가 붙박이장을 보면서 뭐 다른 거 공간하고 이런 거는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, 좀 놀라운 점을 봤습니다.
네. 어, 뭘까요?
바로 이런 거죠. 어때요?
우와, 비슷하고요?
아니, 반응이 그게 뭐예요?
아, 솔직히 비슷해가지고 전 솔직하게만 반응하기 때문에.
네, 뭐가 비슷한데요?
아, 뭐 오구 타입 다른 데도 이렇게.
이걸 본 적, 아니, 이걸, 이걸 본 적이 있어요?
네.
이거를요?
네.
이거는, 아니, 이거 안 들어가 있어요.
래미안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.
아니죠.
아, 그거는 여기에.
아, 그러니까요. 자, 두 번째 방입니다.
네.
두 번째 방, 저희가 이제 좀 앞동으로 좀 나와 있는데, 도로도 깔끔하고, 맞죠?
음, 네.
이게 지금 단지가 이제 들어서면서 이 도로가 정비가 싹 된 것 같아요.
아, 완전 좀 깔끔하고.
네. 그럼 완전 막 city view. 자, 그리고 공용 욕실, 이쪽에는 이제 팬트리까지는 아니지만 수납 공간이 이렇게 복도에 야무지게 들어가 있습니다.
음,
어때요?
이런 장이 있으면 좋죠. 여기에 또 이것저것 다 쑤셔 넣을 수 있으니까.
네, 쑤셔 넣는 거예요? 아니면 정리를 하시는 거예요?
정리가 안 되는 곳을 쑤셔 넣는다.
아, 정, 여기 바로 부엌 먼저 볼게요.
그렇대.
여기 보면 이거 어떠세요?
와, 저거 진짜 실버 너무 좋아하거든요.
약간 무광으로 해가지고, 네.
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.
어, 그래서 오늘 신발도 약간 실버가 좀 들어가 있잖아요.
맞아요.
이게 노린 거예요?
근데 요즘 스타일로 또
이 수납 공간도 이런 식으로 큼직하게 들어가 있어요.
음,
그 오구 A 타입이랑 거의 비슷한데 그래도 여기가 이제 B 타입이다 보니까 이 공간이 조금은 더 이제 쓸 수 있지 않을까.
음, 네. 음,
A보다는 여기가 이제 식탁을 두고 쓰기에는 더 좋은 것 같아요.
네. 오히려 B타입이 주방은 더 넓은 느낌.
네. 네, 넓은 느낌.
활용하기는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여기 동원비스타 이쪽이 다 다용도실을 넓게 빼놔봐요. 이렇게.
아, 그러게요.
네.
여기 거실.
거실 어때요?
아, 봐보세요. 여기 티비 두고 여기 소파 이렇게 앉잖아요.
네. 네.
그러고 딱 봤을 때 굉장히 트여 있다.
딱 봐. 야, 초등학교 저 바로 보이잖아요.
그쵸? 아, 그러니까 우리 애가 뭐 하는지 바로 감시할 수 있을 것 같네요.
그렇죠.
음,
육교를 건너는지 무단횡단 하는지. 안방도 똑같이 베란다 들어가 있고, 여기는 이제 오구 A 타입보다는 드레스룸은 좀 작아요.
음, 네. 음, 지금 사이즈는 비슷한 것 같고, 아까 A 타입이 드레스룸이 좀 많이 넓었어가지고 여기는 딱 그냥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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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신 이제 복도의 수납 공간에 조금 넣으시고, 네. 그 다음에 구조 자체가 이게 좀 타워형이 좀 젊은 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구조잖아요.
음, 네. 네.
맞죠? 그럼 여긴 똑같죠? 여기도?
음, 여기도 똑같습니다.
네.
그럼 소장님 보시기에는 A 타입이냐 B 타입이냐 뭐 어디 하실 건지
그런 걸 물어보시면 주인분들이 마음이 아파하기 때문에.
대답해 주셔야죠. 네. 아, 취향도 말씀 못 해주시는 건가요?